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축구로 여행하는 규태입니다. 숙소를 옮겼어요. 전 숙소도 좋긴 했는데 아무래도 공용 욕실이 불편해. 그 뭔지 알죠? 옷 다 입고 씻고 나갔다가 다시 옷 다 입고 방으로 들어와야 되는, 방간의 소음도 이렇게 커버가 안 되고 너무 시끄럽고 이래가지고 여기서 이틀간 지내면서 나머지 컨텐츠를 진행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어디 갈 거냐면 황인범 선수가 뛰고 있는 즈베즈다 훈련장을 가볼 생각입니다. 오늘 황인범 선수의 즈베즈다가 오후 훈련이 있다라는 소식을 들어서 일단 시간 맞춰서 훈련장 한번 방문을 해보고, 가기 전에 또 체력은 국력이잖아요? 네, 밥심 힘을 내려고 개밥처럼 생겼지만 <laughs> 햇반 돌려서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고 있는 황인범 선수의 소속팀 즈베즈다는 세르비아 리그에서 최광자로, 최강자, 발음이 좀 샜네요. 최강자로 이름이 날리는 팀입니다. 자국리그 삼십사 회 우승에 빛나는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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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명문팀인데, 제가 엊그저께 다녀왔던 고영준 선수가 뛰고 있는 파르티잔과는 엄청난 라이벌로 또 알려져 있죠. 어, 예전에는 레드스타라는 이름으로 불리기도 했고, 그러니까 세르비안어로는 츠르베나 즈베즈다가 맞고 영어식 표기가 레드스타네요. 이게 같은 붉은 별이라는 표현이니까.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또 이 즈베즈다의 홈구장 옆에 탱크가 또 있다고 <laughs> 했는데, 아니 세상에 어느 축구장 옆에 탱크가 있어 진짜. 세르비아가 아무래도 비교적 최근까지 역사적으로 내전도 있었고 크로아티아랑도 전쟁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서 여기가 유럽의 화약고로 불리잖아요, 이 발칸반도가. 최근까지 좀 그런 역사의 흔적이 남아있다고 알고 있는데, 이 즈베즈다의 홈 서포터 역시 전쟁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동원이 되고 그런 역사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황인범 선수는 지난 시즌에 올림피아코스에서 즈베즈다로 이적을 했고, 아무래도 또 그리스 리그에서 세르비아 리그로 오면서 조금 아쉬움이 살짝 있었는데, 황인범 선수는 또 여기서 내가 이 무대는 좁다라는 걸 증명하듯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즈베즈다의 모든 뭐 코너킥이나 프리킥이나 이런 걸 좀 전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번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에서는 맨시티를 상대로 또 득점을 기록하는 모습도 보여주는 등 좋은 활약을 보이고 있고, 제가 고영준 선수한테 물어보니까 아씨, 즈베즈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인범이 형만 없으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만큼 이 즈베즈다에서는 황인범 선수가 갖고 있는 영향력이 어마무시하다라고 볼 수 있고, 축구장이 <laughs> 축구장이 왜 이러지? 아니, 말을 표현 못하겠다. 이게 뭔가 파르티잔 경기 볼 때 엄청 무섭다고 했잖아요. 그거랑 연결돼서 그런지 그냥 뭔가 이 지금 이 경기장도 무서워. 오늘은 경기 날이 아니라서 그런지 좀 비교적 한산한 느낌? 거의 없구만. 안녕. 보통 이런 문구 축구장마다 다 있거든요? 이런 거? 이런 거 원래 축구장마다 다 있는데 여기는 <laughs> 진짜 갖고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막는 것 같아. 홍염 안 된다고 이렇게 써있는데 이거 있으나 마나야. 여기는 그냥 뭐 다 터트리기 때문에 구단 샵이 좀 열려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
경기장이 열려있는데요? 어, 뭐야? 아, 이거 여기 항상 경기할 때마다 서포터들이 의자를 부셔가지고 부신 의자들이 이렇게 모아둔다고 하더라고요. 와, 경기장 좋다. 어? 지난주 열렸던 즈베즈다 파르티잔 더비 경기. 와, 이거 봐, 미친. 와, 씨. 아니, 이 정도면 그냥 의자를 설치 안 하는 게 낫지 않나? 지금 의자 다 부셔놔가지고 이걸로 지금 저기 파란색 의자도 지금 새거 준비 중. 미쳤다 진짜. 다음에 한번 여기 와, 와야겠다. 베르치 더비. 오, 야, 무서워 씨. <laughs> 와, 멋있는데? 스토어 규모 꽤 크다. 멋진데? 어, 황인범이다. Can I printing the 황? Is 인범 is the popular player in here?
Yes, yes, he is.
Oh.
Ever since he came here, he has been popular.
Oh.
<laughs>
What is the most popular player in the jersey selling?
Katai, the one in the top three probably.
Ah, which place 인범?
The first two ones are like maybe Katai and Dragovic probably.
Oh yeah. 아, 드라고비치.
<laughs> Yeah.
아, 인범 선수 top three 안에 <laughs> 들어간다고 합니다. <laughs> Hvala. 자, 가자. 인범 선수 만나러 가자. 와, 보이세요? 와, 경기장 바로 옆에 탱크 있는데? 미쳤다. 아, 이것도 십일 사단 오육 전차대 혹시 늦을까봐 조마조마했는데 시간 맞춰서 잘 온 것 같아요.
아, 네. Jebeš ti šta? Jebeš li šta? Bravo, Koreja, brother.
세르비아 말 하니까 갑자기 또 친절해지신 아저씨. 원래 되게 날카롭게 하셨는데. 어, 안녕하세요.
My brother.
<laughs> 잘 지내셨어요?
안녕하세요.
왜 차 안 타고 나오셨어요?
저 차 안 타고 다녀요.
어?
택시 타고 다녀요.
아, 진짜로? 완전 flex. 아, 저는 차 타고 나올까봐 이거 세팅까지 다 해놨는데.
언제 돌아가시는 거예요?
저 내일 모레 일요일 경기인데 일요일 아침에 제가 들어가.
아, 맞 원래 토요일이었는데 바뀌었더라고요.
그니까요. 진짜 운도 지질이 없지. 엊그저께 파르티잔은 보고 어제 영준 선수랑 같이 밥 먹었거든요.
네. 그거 들었어요. 영준이 괜, 괜찮다고 하죠.
그냥 되게 얼굴 밝던데요? 예.
지, 잘 지내더라고요.
어, 다른 유망주 선수들 만나봤는데 제일 얼굴 밝아요.
누구 만나죠?
김용학, 포르티모넨세, 그리고 그라스호퍼 때 상빈.
아,
제가 물어봤어요. 이거 몇 번째로 많이 팔리냐고. top three 안에 들어간다고.
아, 진짜 여기 딱 못 따라요.
<laughs> 아, 네네네. 제가 인범 선수 드리려고 런던에서 뭐 사왔거든요. 아직 못 들으셨죠?
네, 아예, 아예, 아, 네네.
진짜, 근데 진짜 별거 아닌데 짐이 많아가지고 내일 좀 편하게 드리겠습니다.
네.
인범 선수 잘 만나고 사인도 받고 small talk도 나누고 왔습니다. 일단 즈베즈다 경기장도 와보고 기다리다가 인범 선수도 만나서 사인도 받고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들어가서 편집 좀 하다가 내일 인범 선수 또 다시 한번 만나고 뭐 그렇게 해보려고요. 어 피곤해. 아, 사실 제가 계속 컨텐츠 찍으면서 해외 자주 다니잖아요. 비행기도 많이 타고 계속 시차도 바뀌고 이러다 보니까 아, 요즘 너무 피곤하고 요즘 막 체력 떨어진다는 느낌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백진삼과 함께합니다. <laughs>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소개드릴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산삼 건강식품 브랜드 부분 일 위 백진삼이라는 제품인데요. 어, 백진삼은 백 년 이상 된 산삼을 특허받은 식물 조직 배양 기술로 산삼의 디엔에이와 구십구 퍼센트 동일하게 복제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드시는 홍삼 그리고 인삼에도 사포닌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요. 백진삼에는 홍삼에 비해 사포닌이 무려 삼백오십오 배 이상 함유되었다고 합니다. 그 좋다는 백진삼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먹어보니까 체력 회복도 빨리 되고 이 기운이 확 솟는 게 일반 홍삼 제품과는 농도도 다르고 딱 한 포만 먹어도 이 기운이 확 솟는 제품이라는 게 여러분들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 강력히 추천해 드립니다. 경옥고, 공진단, 홍삼 등 건강 관련 제품을 드시고 효과를 못 본 분, 기운 없고 체력이 딸리시는 분, 잠을 자도 늘 피곤하신 분, 입맛이 없으신 분, 백진삼은 품질에 대한 자신감으로 칠 일 이내 효과가 없을 시 백 퍼센트 환불해드린다고 합니다.
아우, 입맛도 없고 이거.
현재 삼 플러스 일, 오 플러스 이, 칠 플러스 삼 이벤트가 한시적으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조기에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만 백진삼 먹고 또 힘을 열심히 내서 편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세르비아에서의 마지막 날 밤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 오늘 아까 점심에 인범 선수 잠깐 또 만나 뵙고 뭐 이렇게 말씀 조금 나눴는데 그래도 세르비아에서 나름 괜찮게 생활하시는 것 같아서 말씀 나눠보니까 밖에 거의 안 나가신대요. 집에만 계신다고 하시기도 하고 근데 뭐 살기는 되게 좋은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부상 없이 세르비아 리그에서 또 좋은 즈베즈다에서 또 좋은 평 받으면서 잘 활약하고 계신 것 같아서 팬으로서 되게 안심도 되고 되게 기분 좋았던 것 같고, 아, 제 인범 선수는 최고야. 황인범, 갓인범, 대인범, 킹인범. 그리고 마지막 날 밤인데 조금 괜찮은 데서 식사하고 싶어가지고 이 가죽 자켓 <laughs> 입고 이거 유럽 가져왔는데 씨, 오늘 유럽 삼 주 동안 오늘 처음 입네. 처음 입어. 그리고 토요일 밤인데 불토인데 또 왕년의 박구태가 어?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저는 또 양이 적기 때문에 신중해야 돼요. 하나를 먹으면 두 개를 못 먹기 때문에 신중해야 돼. Thank you. 세르비아 최후의 만찬. 이렇게 해서 사 박 오 일간의 세르비아 일정이 끝났는데 뭐 사 박 오 일 짧은 기간 동안 영상 두 개 뽑느냐고 쉽지 않았고, 인범 선수 같은 경우는 제가 일정이 안 맞아서 경기를 못 봤잖아요. 그게 좀 아쉬웠습니다. 당연히 어려운 거 아는데 생각보다 더 쉽지 않으니까 계속해서 고민이 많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 서른이라는 나이가 이런 직업을 선택해서 계속 해외에 나오면서 좀 불안정한 삶을 사는 게 아, 과연 맞나? 라는 생각도 솔직히 좀 들고, 이래저래 걱정은 많은데 지치지 않고 계속해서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좀 힘을 많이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지치지 않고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한테 더 재밌고 즐거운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